안녕하세요, h수리지입니다. 자, 이공이일 학년도 수능 가형 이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두 상수 a, b는 이렇게 돼 있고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습니다. 자, 에프엑스를 보면은 삼차 함수인데 A에서 근을 갖고 B에서 중근을 갖네요. 자, 삼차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될 거라는 건 여러분 너무 쉽게 잘 알 수 있죠. 그쵸? 여기 X축이 있어가지고 자, 여기 값이 A고 여기 값이 B입니다. 나중에 이 문제를 읽어보면 알겠지만은 어쨌든 어떤 합성함수가 있는데 F라는 것을 절대값 씌웁니다. 여기에 절대값을 씌운다는 이야기는 B는 중근이기 때문에 중근이기 때문에 미분 가능한 모양이지만 이 부분에서는 절대값을 씌우면 이런 모양으로 꺾인 그래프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미분 가능하지 않게 되죠. 그쵸? 그쵸? 어, 그런 걸 일단 알 수 있습니다. 자, 함수 F, 지엑스는 자, 지엑스가 주어져 있는데 지엑스는 x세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삼 차 함수인데 역함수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 역함수를 g inverse x라 그랬는데 역함수가 있다는 이야기는 일 대일이라는 이야기잖아요. 이건 단순 증가예요. 증가. 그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역함수도 당연히 일 대일의 모양일 거고, 사실은 x의 증가하는 x값이 우리가 모든 실수일 때 증가하는 그런 속도가 좀 다르긴 하지만 이것도 그냥 x축과 똑같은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아무튼 그런 정도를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에이치엑스라는 것은 합성함수인데 어, F 합성 G inverse X. 사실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권하고 싶은 것은 어, G inverse X, G inverse를 이렇게 계속 쓰면서 가서 문제를 풀어도 상관없는데 헷갈려요, 좀 기호를 보기가. 그래서 저는 뭘 쓸 건가 하면 G inverse X라는 것을 다른 함수로 표현할 거예요. K다, 케이엑스다. 함수의 이름을 좀 바꿔서 표현하게 되면은 이 inverse라는 기호가 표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다시 뭐 prime을 붙인다든지 이승을 붙인다든지 이러면 헷갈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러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바꿔서 써서 표현을 바꿔서 써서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에프엑스에서 하나만 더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에프엑스에서 이것을 절대값 씌웠을 때 이런 꺾인 모양의 그래프가 되는데 이 그래프가 꺾인 모양의 여기 절대값 씌운 그래프가 만약에 미분 가능하려면 여기 어떤 게 더 곱해지면 미분 가능해요? 엑스 마이너스 에이가 곱해지면 가능하죠. 엑스 마이너스 에이가. 그쵸? 엑스 마이너스 에이가 곱해졌을 때 x에다 a를 대입시켰을 때 이제 제곱이 되기 때문에 여기가 곱해진 식이 있다라고 하면 그것은 이런 모양이 아니고 이제 곱해져서 다른 모양의 이런 모양의 x에 접하는 모양이 될 거예요. 자, 그런 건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좀 어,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문제를 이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와 나의 조건을 만족한다고 했어요. 가는, 자, 가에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함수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절대값 에이치엑스 자, 이 에이치엑스가 x축과 만나는 부분이 접했으면은 절대값 씌우나 절대값 씌우지 않아. 위로 접하나 아래로 접하나 어쨌든 꺾여 올라간다 하더라도 어, 미분 가능한 모양입니다. 그죠? 그런데 이 에이치엑스 부분이 x축을 통과하는 x축을 통과하는 그런 모양이 있다면, 그런 점이 있다면 그 점에서는 미분 가능하지 않을 겁니다. 절대값 씌운 부분이. 그렇죠? 자, 이 에이치엑스 어, 이렇게 만들어진 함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미분 가능. 그죠? 자, 우리는 저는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은 이 함수가 이 함수에다가 x에다가 일을 대입시켰을 때 이게 영 나오잖아요. 그쵸? 혹시 이 부분에서 x축을 통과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x에다 일을 대입시키면 영이 된다면, x에다 일을 대입시키면 영이 된다면 그 부분이 제곱이 될 거라는 거죠. 그렇죠? 여기다 일 대입시키고 일 대입시켰을 때 여기서도 영 나오고 여기서도 영 나오면 그 부분이 제곱이 돼서 미분 가능한 모양이 되는 거예요. 그런 걸 이해하라는 거예요. 자, 제가 또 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절대값. 에이치엑스란 건 뭐냐면 합성함수잖아요. f에 뭘 집어넣어서 나오는 합성함수예요. 뭘 집어넣습니까? g 인버스를 제가 케이엑스라고 놓는다 그랬으니까 여기는 어떻든 뭐 케이엑스라는 이런 값이 들어갈 거예요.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게 일 대일이기 때문에 여러분 고민할 거 없이 여기 x에다 어떤 숫자를 집어넣으면 유일하게 하나의 값이 나와요. g 인버스에다가 어떤 값을 집어넣게 되면, k에다가 어떤 값을 집어넣게 되면 유일하게 하나의 값이 나옵니다. 그 값이 두 개로 대응되지 않아요. 그죠? 자, f에다가 이 값이 얼마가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이해하면은 굉장히 쉬워지는데, 이 문제는 f에다가 이 값이 뭐가 되면은 이 값이 b가 될 때 영이 나옵니다. f의 b 영 되잖아요. 그죠? f의 a도 영이 됩니다. 이 값이 만약에 a가 된다면, 그죠? 그런데 만약에 이런 게 없다라고 생각하면 f의 이 값이 a가 될 때 절대값을 씌우면 영이 되는데 이것은 중근이지만 이건 중근이 아니기 때문에 미분 가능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전체적으로 미분 가능하려면 자, 이렇게 돼야 된다는 뜻이죠. x에다가 이를 대입시켰을 때 x에다 이를 대입시켰을 때 b는 이미 중근이기 때문에 상관없으니까 이 부분이 중근이 아닌 것을 중근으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x에다가 이를 대입시키게 되면은 k의 일인데 그 값이 만약에 a가 되면은 여기서도 영 나오고 여기서도 영 나오기 때문에 중근의 모양이 된다는 거죠.
굉장히 간단한 이야기인데 여러분들이 이걸 정확하게 이해해야 됩니다. 그렇죠? x에 대해 일을 대입시켰을 때 이쪽에서도 영 나오고 이쪽에서도 영 나왔다면 분명히 그것은 전체적으로 미분 가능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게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는 이걸 가르쳐 준 거예요. 자, 그런데 k의 일이라는 것은 g의 역함수이기 때문에 g의 a가 일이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g에 여기다 a를 대입시키면 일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건 그냥 영 대입시키면 일 나오잖아요. 이거 뭐 방정식을 푼다 뭐 그런 걸 하기보다는 직관적으로 여러분들이 빨리 볼 수 있는 거죠. 에, 아, 그래서 a가 영이구나 라는 걸 그냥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게 함수값 중에서 영 대입시키면 일 나오는 것도 쉽게 알 수 있고 일 대입시키면 삼 나오는 것도 너무 쉽게 알 수 있어요. 나중에 삼 쓸 거예요. 그죠? 그런 걸 뭐 방정식을 이용해서 푼다. 어차피 일 대일이기 때문에 어, 보이면 보이는 대로 쓰면 됩니다. 자, a가 영이 됐습니다. 아시겠죠? 자, a가 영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에프엑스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영이라네요. 그죠? x 곱하기 x 마이너스 b의 제곱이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에프엑스를 여기까지 이제 구, 어, 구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뭐가 하냐면은 나 조건이 이제 더 있는 거죠. 그죠? 자, 나에서 이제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될까 보니까 h prime을 이야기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hx, h prime을 알려면 에이치엑스를 일단 알아야지 되는데, 에이치엑스란 건 뭐냐면 f 합성 케이엑스를 제가 에이치엑스라고 우리가 이야기한 거죠. 그죠? 에이치엑스란 것은. 자, h prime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h prime x를 구하게 되면은 자, f prime에 k의 x 이렇게 되는 거고, 곱하기 뭐죠? k prime의 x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그죠? h prime 이렇게 나타날 거고 당연하죠. h의 prime의 삼의 값을 우리가 가르쳐 줬습니다. 삼 대입시키면 자, f prime의 k의 삼 곱하기 k prime의 삼. 결국 이제 이 값하고 이 값을 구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보죠. 지엑스라는 것이 뭐니까 x의 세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고 이거의 역함수가 g 인버스가 제가 케이엑스라고 놓은 거니까, 그죠? 자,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g에다가 일을 대입시키면 얼마 나오죠? g의 일이 삼이에요. 그러면 그냥 k의 삼이 일이다. 역함수 관계 있으니까 케이 삼 이 값은 일이다. 구했습니다. K'을 구한다는 것은 G' 구해서 구해라는 이야기잖아요. 우리 너무도 잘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G'을 구하면은 G'x는 얼마 나오냐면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이 나올 거고, 그죠? 자, G' 얼마? 삼에서의 미분계수. 아, G' 일에서의 미분계수죠. 일에서. 잠깐만요.
일에서의 미분계수가 얼마냐면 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k' 역함수 k' 삼에서의 미분계수는 g' 일에서의 미분계수, 그쵸? 자, 이걸 좀 바꿔 쓸까요? 이렇게 쓸 수 있죠. g' 일에서의 미분계수분의 일 이렇게 쓰는 거니까 역함수 관계에서의, 그죠? 자, 그래서 얼마 나오냐면 사분의 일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식을 다시 써볼까요? 이 값이 얼마라 그랬습니까? 이라 그랬는데, 자, f'의 자, 이 값은 얼마고요? 일이고요. 곱하기 이 값은 얼마고죠? 사분의 일이고 그 값이 이가 됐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f' 일이라는 것이 팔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f' 일이 팔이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뭘 할 수 있다는 거죠? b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자, f'을 구하게 되면은 미분해서 곱해주니까 x-b의 제곱이고 플러스 이걸 미분해서 곱해주니까 이엑스의 x-b가 될 것이고, 그쵸? f' 일을 일이 팔이라 그랬으니까, 자, 여기다 일을 대입시키면 얼마 나오냐면 일 마이너스 b의 제곱, 일을 일을 대입시키면 플러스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b, 이 값이 팔이 나옵니다. 자, 이걸 전개하면 b 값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b의 제곱이 나오고 어, 마이너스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이비에서 마이너스 사비가 나오고, 그쵸? 일, 이 더해서 삼인데 이항시키니까 마이너스 오가 나오고 됐네요. b 마이너스 오에 b 플러스 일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쵸? 자, b가 그러므로 b가 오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일일 수 있는데 여기서 b는 a보다 크다 그랬고 a가 영이기 때문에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쵸? B는 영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이건 되지 않습니다. 자, b가 오가, 오라는 이야기네요. b가 오. 자, b가 오라는 이야기는 에프엑스를 구한 거죠. 그쵸? 에프엑스가 얼마 나오냐면 x 곱하기 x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됐고, 자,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에프 팔. 칠판이 좀 좁죠. 그쵸? 에프 팔은 팔 곱하기 삼의 제곱 칠십이가 나오네요. 팔, 구, 칠십이. 자, 이렇게 풀어가는 과정 속에서는 뭐 역함수의 어, 미분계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 식을, 식에 대한 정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이고, 굉장히 간단하지만 어쨌든 이 내용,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하기 바랍니다. 반드시 혼자서 다시 생각해 보세요. 천천히 천천히 생각을 해보면 이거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